진품 여우부적 선물 믿을 수 있는 청암거사입니다. 예전에는 여우부적을 찾는 분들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정치가나 사업가, 연예인 그리고 화류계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 찾는 부적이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는 여우부적의 효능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국내에서도 많이 찾고 있는 부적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이 알려진 부적이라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여우부적을 사용하려는 분들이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또 소망을 이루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진품 여우부적 선물을 해주기도 합니다. 여우부적은 재회를 소망하는 분들이 대다수 문의를 합니다. 인연을 이어주는 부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효능도 좋습니다. 재회뿐 아니라 애인이 생기지 않아 이성에게 관심을 받고 싶은 분들도 여우부적을 사용한다면 이성에게 관심을 받게 되며 연인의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짝사랑하는 상대가 있다면 그 사람을 나에게로 끌어들이는 역할도 해주게 됩니다. 또한 사람을 끌어들이는 운을 가지고 있는 여우부적은 사업하는 분들이나 영업직에 종사하는 분들에게는 사업을 번창하게 하거나 거래 성사 등 금전운도 상승하게 돕습니다. 사례 중엔 가족이 새로 가게를 열어 사업을 시작해서 손님이 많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품 여우부적 선물을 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 결과 사업은 크게 번창해서 여우부적 덕이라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여우부적은 암여우의 생식기로 만들어지는 부적입니다. 행운의 물건으로 여겨지는 암여우의 생식기는 부피가 크지 않아 소지하고 다니기 불편하지 않으며 그 효과도 평생 갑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부적이지요. 하나 암여우의 생식기를 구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대량으로 들어온다면 그건 분명 가짜입니다. 요즘은 중국에서 가짜가 많이 들어와 진품이라고 속이고 판매하는 곳도 많습니다. 또한 소량의 구하기 어려운 귀한 물건이라 부르는 게 값이라고 가격 차이는 천차만별입니다. 국내에서 취급되는 여우생식기 부적은 가짜가 많으니 잘 알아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청암거사는 예전부터 진품만을 취급하는 곳과 거래를 해왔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여우부적이라고 자신합니다. 인연부적 재회비방을 전문적으로 하는 청암거사, 이십여 년간 국내와 해외에 계시는 많은 분들의 소망을 이루어드렸습니다. 믿을 수 있는 청암거사에서 소중한 분에게 진품 여우부적 선물을 해보세요. 카톡 문의 브이오브이오 이천십사